일상의 우리 소소한 이런 주변 환경들 이런 걸 더 돌아보게 되고 그냥 소소한 즐거움 느낀다고나 할까?
지루하지 않았던 그 장점이 있어요. 살면서도 몰랐던 지역을 우리가 속속들이 소풍 다니면서.
그래서 어디 다니고 그러는 게 굉장히 즐거워요. 그리고 주변에 몰랐던 것들도 새로 보게 되고 그리고 이런 행사가 있으면 여러 사람이 더 참여했으면 좋겠어서 막 마음이 더 들떠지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즐겁습니다.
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러니까 뭐 하여튼 여러모로 인생의 좋은 방향이라 그럴까요? 이제 엔돌핀도 돌고.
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이런 모임이 좀 강릉에서 조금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. 혼자서는 돌아다니면서 그리게 되지 않거든요. 네.